겁먹지 마세요 전쟁 웃으면서 하는 겁니다 당신이 이길 거야 어 여보 문제가 생겼어 민진이가 아직 집에 안 들어왔어 선거에서 치면 당신 괜찮겠어? 애가 가출했다고 선거에서 치진 않아 아들이 학교 뒷목으로 나갔어요 그거는 CCTV가 없거든요 우리 딸 반드시 돌아옵니다 쟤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도와주시오 수지 요새를 강요하시는 이유가 뭡니까? 선거고 정치고 뭐고 이제 다 필요없어 그런 말 하고 있으면 내가 무슨 말을 할수 있겠니? 믿어도 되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해봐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생각